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라서 푸드컵 상금이 들어오기 직전까지 유지할 팀을 완성을 했습니다. 바로 어디냐? UT와 프랑스를 섞은 단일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왜 요 팀을 하나요? 제가 요 파레오를 이제 10조 주고 샀는데 이게 완전 떡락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이제 팔지도 못하고 어떻게 갖고 있다가 그럴 바에 그냥 요거 시즌을 하고 있어라 라는 얘기를 들었고, 마침 또 UT가 금카가 떡락을 해버렸지 뭐야. 다 바닥을 치면서 굉장히 가성비 팀이 되었다라는 저희 판단하에, 아니죠, 저희 판단과 여러분들의 의견을 투합해서 요 팀으로 왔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이 구단 가치를 불리기 위해서는요, 어쩔 수 없이 이사를 많이 다녀야 돼요. 약간 어렸을 때 집을 하나 사고 그 집값이 오르면 또 이사를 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구단 가치를 불리듯이 피파도 똑같아. 내가 운영하는 팀이 구단 가치가 비싸졌다? 그러면 사실 팔고 싸진 팀 하다가 다시 가고, 이렇게 가야 사실 구단 가치가 이제 현질 같은 걸 하질 않고 좀 이득을 볼 수 있다. 사실 저도 그렇게 해가지고 구단 가치를 좀 많이 불렸던 사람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요 UT로 왔다라는 거 일단 스탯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톱에는 삐치 삐치 호비치 이 친구 샀고요. 타겟맨 치고 드리블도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체감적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그 다음에 윙에는 루페이와 막시맹, 굉장히 가성비 좋아요. 루페이는 1조 중반대 가격을 하고 있고, 막시맹은 조금 가격이 나가지만 그만큼 빠르고 드리블 좋고 몸빵 세고. 그 다음에 수미에는 제라드가 파레호, 중거리 든든하게 때릴 수 있는 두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레호는 이제 패스가 기가 막히니까. 그 다음에 센터백 브라시에와 네스타, 풀백은 그냥 프랑스 애들로 이렇게 사놨습니다. 그림자형 영입했고요. 그 다음 키퍼는 르콩트 구카로, 그 다음에 공미의 오코차 영입했습니다. 달리기 빠르고요. 골결 조금 낮게 보이긴 하지만 빠따가 기가 막혀요. 오코차의 장점 뭐죠? 드리블. 드리블이 무려 147, 집중훈련 찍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거 뭐 파리 생제르맹 이런데 금카키미 받으면 이거 드리블 치즈만 나오는 거거든요. 자, 일단 요렇게 좀 게임을 해볼 거고, 푸드컵 상금이 들어오면 그 상금 나오는 거에 따라서 애스턴 빌라를 가던지, 아니면 그때 가서 더 좋은 팀을 가던지, 뭐 그때 토치 금카 뭐 이런 게 좋은 게 나와서 또 그 선수 위주로 팀을 짜서 한다든지 등등 나오는 상황에 맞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딱! 비치 비치 오비치. 하하하하하하하. 좋은데? 이거거든. 아, 사이드 사선 진짜. 아, 근데 이거는 사실 내가 너무 못했다, 이번 경기. 이런 건 어때? 와! 아니 오코차! 야, 근데 나 내 팀 왜 이렇게 좋은 거 같지? 아니, 이거 한국 하다가 이거 하니까 한국 개쓰레기였던 그런 느낌 좀 드는데? 가자. 왼발. 아! 아씨, 블라우치. 그렇지. 오코차. 까비. 이런 거. 아, 블라호비치. 아니, 미쳤나, 이거 왜 이래? 아, 왜 이렇게 앞에서 알짱대? 출발. 이런 건 어때? 야, 차면 들어간다. 와! 인정. 노이하우스 샀으면 진짜 팀 가라고 싶었을 듯. 와우, 띵크 패스. 아, <laughs> 와, 근데 그 와중에 EC로 키퍼 제끼는 거 봄? 여러분들? 요건 어때요? 와! <laughs> 야, 뭐야 이게? 아니 뭐야 이거? 출발. 왼발이다 임마. 그렇지.
출발. 안으로 들어가요? 비치 비치 오비치. 이런 건 어때? 땅! 핑크 패스. 오호호. 딱. 야, 씨! 아니 뭐야 이거? 오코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막싱의 몸싸움 140 넘어가는데 몸싸움 이게 들이대면 안 돼요. 비켜줄래? 오코차. 잠깐만. 수비 조졌다.
김만옥님 별풍선 10개 르르르르르 thank you. 유티테오 금카 순백으로 어때요?
그렇지. 오코차. 하하하하. 이것 봐라. 이 자식들 호흡 척척 맞는 거 봐라 이거. 하하하하하하. 너무 깔쌈해서 할 말이 없어. 이거 그냥 오코차 하이라이트 아니냐? 오코차 미쳤어.
와우! 오코차? 와, 지금 전술도 찾았고 팀도 찾았다. 전술도 찾고 팀도 찾고 일석이조네요. 전술은 다음에 한번 소개할게요, 여러분들.